제이 장 기도에 대한 애착심, 기도의 붙들림. 조지 뮬러는 기도에 큰 가치를 부여했다. 그이와 하나님과의 긴밀한 유대감에는 그 어떤 것도 끼어들 수 없었다. 그는 지식적, 감정적, 의지적 유대감을 뛰어넘어 일거수일투족 기도로 점철된 삶으로 호흡한 진정한 기도의 사람이었다. 세인들이 세상에 유착되어 살아가는 동안 뮬러는 하나님께 붙들려 기도로 숨쉬며 하나님의 고결한 사역에 뜨거운 기도의 열정을 가지고 모든 것을 바쳤다. 그는 기도 없이는 한순간도 살 수 없는 사람이었다. 기도로 생각하고 기도로 계획하며 기도로 말하고 기도로 행동했다. 그에게는 기도가 최우선이었으며 다른 어떤 것보다 기도를 중요하게 여겼다. 기도 없이는 일을 추진하지 않았으며 기도 없이는 초청에 응하지 않았고 기도 없이는 사역에 임하지 않았다. 반드시 기도하고 고아를 먹였으며 기도하고 성경 공부를 했으며 기도하고 일을 진행했다. 그는 기도를 너무나 열렬히 사랑해서 기도로 목욕하고 기도로 향기를 발하고 기도의 꽃을 활짝 피운 하나님의 신실한 사람이었다. 그를 가까이 했던 사람들은 모두가 그의 기도의 향기를 맡을 수 있을 정도였다. 분명히 뮬러에겐 그토록 기도의 애착을 보일 수 있었던 중요한 요인들이 있었다. 매일 기도에 도전하는 열정. 과녁을 정확하게 맞추는 신궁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는다. 끊임없는 도전과 수많은 훈련의 시간이 필요하다. 우는 사자처럼 달려드는 사탄에게 잡아먹히지 않고 성령의 지혜와 말씀의 검으로 물리치는 뛰어난 그리스도의 군사 역시 오랜 기도로 단련되어야 한다. 뮬러는 매일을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비전의 실현에 도전했다. 그의 기도를 향한 열정은 누구나 느낄 수 있을 정도였고 주위 사람들이 한결같이 저분은 정말 기도의 사역자구나 할 정도로 기도의 모범을 보였다. 그는 매일 기도의 골방으로 들어갔고 하나님은 매일 좋은 것들로 응답해 주셨다. 뮬러는 여유로운 중에 기도한 것이 아니라 굉장히 바쁜 중에 열일을 제쳐두고 기도했다. 하나님은 뮬러가 바쁠 때 했던 기도를 특별히 기억하시고 넘치게 보상해 주셨다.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가 부패한 종교를 바로잡기 위해 동분서주할 때 너무나 힘들고 너무나 바빴다. 하지만 그는 이렇게 고백했다. 시간이 너무 부족하구나. 하지만 이 많은 업무와 막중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이제 두 배로 기도하리라. 그는 강한 성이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평소보다 더 많이 엎드렸다. 그 결과 가장 어렵고 힘든 일을 단시간에 처리할 수 있었으며 마침내 종교개혁을 승리로 이끌 수 있었다. 이처럼 기도는 하나님 앞에서 특별하고 소중한 일이다. 기도를 전혀 하지 않던 사람이 하루 십 분이라도 엎드리기 시작하면 기도의 문이 열리고 기도를 향한 애착심이 자라며 기도의 큰 진전을 볼 수 있다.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아예 시도조차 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하지만 기도를 시작하기만 해도 용기를 얻을 수 있다. 나아가 습관이 되면 기도의 맛을 느끼고 기도의 능력까지 얻을 수 있다. 기도를 시작한 사람은 결국 기도의 매력을 느끼고 하나님과 점점 가까워진다. 기도에 깊이 심취하다 보면 어느 순간 자신이 하나님의 신비한 능력 안에 들어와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기도 생활을 잘하는 사람도 기도의 문이 열리지 않아 고민에 빠질 때가 있다. 뮬러는 자신이 기도할 때마다 능숙하게 기도가 잘 되었다는 표현을 사용한 적은 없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인자하신 아버지를 확실히 신뢰하고 매일 기도의 골방에 들어갔다는 점이다. 선구적이고 실험적인 창작을 시도하는 사람은 타인에게 비웃음을 당하기 일쑤이다. 그러나 기도의 길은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특별한 기회이다. 뮬러는 그 기회를 놓치지 않았다. 기도의 특권을 매일 사용함. 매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회개의 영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시라고 간절히 요청하라. 기도는 온 마음을 바치는 것이며 나 자신을 전폭적으로 하나님 앞에 내어놓는 것이다. 기도의 응답 조건은 미사여구 가득한 유창한 언어 구사가 아니다. 기도는 말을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주님과 진실하게 교제하는 사람의 특권이다. 그러나 아무리 좋은 특권이라도 사용하지 않는다면 무용지물이 되고 만다. 기도의 특권을 매일 사용하는 자만이 그 진가를 알 수 있다. 비록 우리에게 허물과 죄가 있을지라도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얼마든지 기도할 수 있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사람들은 종종 뮬러처럼 깨끗하고 성자 같아야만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어주시리라는 오해를 한다. 그러나 이것은 잘못된 생각이다. 의로운 삶으로 기도 응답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은 한 명도 없다. 다만 존귀하신 그리스도의 이름만 전폭적으로 의지하고 나아가면 남녀노소 빈부귀천을 불문하고 누구나 기도 응답을 받을 수 있다. 뮬러가 기도 응답을 풍성히 맛본 것은 선행이나 열심 때문이 아니었다. 오직 그가 섬기는 예수님의 이름 때문이었다. 사실 뮬러는 주님을 영접하기 전에는 오히려 보통 사람보다 허물이 더 많았다. 그러나 죄를 깨닫고 회개한 후 기도에 열심을 냈을 때 그의 삶의 현장에선 진귀한 축복의 사건들이 일어났다. 주님은 오늘도 변함없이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약속하신다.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 뮬러는 기도가 힘들다는 사실을 알았지만 기도를 어려운 것으로만 제한하지는 않았다. 그는 기도를 즐거운 일로, 축복된 일로, 황금을 캐는 과정으로, 주님과 하나 되는 과정으로 생각하며 기도에 심취했다. 그는 언제든지 아버지께 나아가 이야기할 수 있다고 생각했으며 무엇이든지 마음에 있는 것을 그대로 아뢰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했다. 단 욕심으로 구해서는 안 된다. 그렇게 기도하자 많은 은혜가 임했다. 기도를 너무 어렵게 혹은 복잡하게 생각한 나머지 기도에 접근조차 하지 않는다면 기도의 실패자가 되고 말 것이다. 뮬러는 부담 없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심령에 있는 것을 다 내어놓음으로써 많은 응답을 체험할 수 있었던 것이다. 그는 기도의 특권을 매일매일 누렸다. 기도를 통해 남이 알지 못하는 하늘의 보화를 얻는 일에 상당히 매력을 느꼈다. 그에게 있어서 기도보다 귀한 일은 없었다. 그는 기도가 특정인의 점유물이 아님을 잘 알고 있었다. 누구나 기도의 열쇠를 가지고 매일 하늘의 문을 열 수 있음을 믿었다. 또한 뮬러는 기도 응답을 풍성히 누리면서도 항상 겸손했다. 기도 응답을 자랑하는 일이 없었다. 그는 자신의 기도뿐 아니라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영접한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기도를 응답해 주심을 믿었다. 더욱이 기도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의 특권임을 잊지 않았다.
기도 시간을 기꺼이 할애함. 뮬러는 바쁜 시기에도 피곤한 시기에도 정해진 기도 시간을 게을리하지 않았다. 늘 즐거운 마음으로 기도를 드렸다. 그 시간은 자신의 영과 이웃의 영혼을 살리는 시간이었다. 뮬러는 기도에 대해 한 가지 특이한 점을 발견했다. 기도는 하면 할수록 더욱 맛이 나고 멀리하면 멀리할수록 그 맛을 잃어버린다는 점이다. 그래서 기도 시간을 바치는데 결코 소홀하지 않았다. 아무리 기도에 익숙하지 못한 사람도 기도 시간을 자주 할애해 하나님께 드리기 시작하면 기도의 문이 열리기 시작하고 결국 기도의 맛을 느끼게 된다. 뮬러는 기도 시간이 얼마나 가치 있고 소중한지를 깊이 깨달았다. 그는 일생 골방에서 하나님과의 연합, 하나됨의 신비를 체험했다. 기도는 단순히 무엇을 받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리는 헌신과 교통의 과정이다. 뮬러는 자신의 일방적인 소원들을 구하기 위해 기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구하기 위해 기도했다. 그는 기도 시간을 진지하게 기꺼이 바칠 때 하나님께서 자녀들을 위해 특별히 보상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었다. 뮬러에게는 기도 시간이 제일 행복했다. 그 시간만큼은 기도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었고 위에서 내려주시는 평안과 더불어 하나님 앞에서 참으로 행복한 존재로 있을 수 있었다. 그는 매일 아침 저녁으로 기도 시간을 할애해 하나님 아버지께 바쳤고 하나님께서는 매일 기꺼이 응답을 준비하셨다. 때로 기도에는 눈물과 고통이 따르기도 하지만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은총은 그보다 얼마나 더 크고 놀라운지. 너무 바쁜 사람, 너무 고집스럽고 변덕스러운 사람은 하나님과 교제하기 어렵다. 하나님은 익살꾼, 험담꾼, 역설가가 아니라 기도 시간을 바치는 소수 사람들과 함께 하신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이라니 얼마나 소중한가. 기도 시간은 식사 시간보다 회사 일보다 급하고 귀하다. 기도 시간은 사업보다 귀하며 가사보다 소중하다. 기도 시간은 인간관계나 공부, 취미생활보다 훨씬 귀하다. 그 어떤 일도 기도 시간에 비할 수 없다. 뮬러는 매일 기도로 깨어 있었다. 기도가 바로 자신의 영혼을 살리는 길이었고 고아들을 살리는 유일한 길이었다. 기도 시간은 하나님의 마음속에 들어가는 시간이었고 하나님의 능력 속으로 들어가는 시간이었으며 하늘의 보화를 공급받는 축복의 시간이었다.
하나님은 기꺼이 기도 시간을 할애하는 뮬러와 특별히 함께 하셨고 응답의 정수를 보이시며 어디를 가든지 두려움이 없게 하셨다. 큰 환난의 날에 하나님이 기억해 주셨고 기적적인 은혜의 손길을 자주 베풀어 주셨다. 뮬러의 기도 시간은 방황하는 아이들을 하나님 앞으로 이끄는 능력의 시간으로 승화되었다. 한 어머니가 있었다. 그 여인은 많은 자녀를 키웠는데 매일 습관적으로 하는 일이 있었다. 자녀들이 일어나면 주기도문을 외우게 하는 일이었다. 밤에 잠자리에 들 때도 주기도문을 암송하게 했다. 그리고 매일 한 시간씩 기도 시간을 할애해 골방에 들어가 하나님 앞에 엎드렸다. 여인은 그 시간을 가장 귀하게 여겼다. 그 여인은 바로 기독교 역사에서 결코 빠뜨릴 수 없는 세계적인 부흥의 인물이며 감리교 창시자인 요한 웨슬리의 어머니 수산나이다. 그녀의 기도는 자녀들을 하나님 앞으로 이끄는 강력한 힘이 되어 평생 영향을 미쳤다. 그녀의 기도가 있었기에 웨슬리가 수많은 영혼들을 살리는 강력한 성령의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었던 것이다. 또 다른 어머니가 있다. 바로 성 아우구스티누스를 위해 밤낮 기도 시간을 할애한 모니카이다. 그녀의 눈물 어린 기도는 탕자 아우구스티누스를 성 아우구스티누스로 변화시키는 원동력이 되었다. 이처럼 진실한 기도 시간은 사람의 인생까지도 바꾸는 힘이 있다. 뮬러는 항상 한 가지 사실을 기억했다. 기도 시간을 즐겁게 할애하는 자만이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 있다. 사소한 일도 간구함. 사람들은 큰 일이나 큰 문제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기도하지만 작은 일, 사소한 일에 대해서는 기도하기를 귀찮아하거나 심지어 기도할 생각조차 하지 못한다. 그러나 뮬러는 큰 일만 아니라 사소한 일도 하나님께 구했다. 우리의 일상생활을 한번 돌아보자. 아이들이 집을 나서기 전에, 돈 거래를 하려 할 때, 전화 걸기 전에, 잠시 일을 보러 나갈 때, 시장 갈 때, 반찬을 장만할 때, 사람을 만나기 전에 기도하는가. 이럴 때 기도를 시도해보는 일은 대단히 중요하다. 꼭 눈을 감아야 하는 것은 아니다. 그냥 주님과 잠깐 대화를 나눈다. 생각하면 된다. 그럴 때 주님의 선한 은혜에 배려가 따를 것이다.
기도 없이 감정적이고 즉흥적으로 한 말이 상대에게 깊은 상처와 피해를 주는 경우가 종종 있다. 하지만 뮬러처럼 모든 일에 주님과 교통하며 나아갈 때 시시때때로 주님의 선하심을 체험할 수 있다. 뮬러는 기도의 소명을 결코 잊지 않았다. 움직일 때마다 모든 것을 기도로 진행했다. 그 결과 실수를 줄임은 물론이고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었다. 이처럼 사소한 것까지도 기도할 때 모든 필요를 공급받음은 물론이고 사람에게서가 아닌 하나님으로부터 명망까지 얻을 수 있다. 기억하라. 기도는 하나님이 주시는 고결한 축복이며 문제의 덫 속에서 쉽게 벗어날 수 있는 권능이다. 성령 충만을 갈구함. 뮬러는 남달리 성령 충만을 갈구하며 기다리는 데 열정을 쏟았다. 뮬러에게 성령 충만은 하나님과의 교제, 기도의 진행에 있어 매우 중요한 부분이었다. 성령 충만 없이는 결코 기도의 사람이 될 수 없으며 고아원 사역과 선교 사역 또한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만 가능함을 알았기 때문이다. 성령은 그리스도인의 삶을 능력 있게 이끌어준다. 마치 하나님의 생명이 흙으로 만든 아담의 몸에 주입되었을 때 그 몸이 생명체가 되었듯이 성령이 바람같이 임해 함께 하실 때 거룩한 생명의 바람을 일으킬 수 있다. 뮬러는 참 기도는 오직 성령 충만으로만 가능하다는 것을 알았다. 그래서 자기 자신에게서 나오는 기도의 원동력이 아니라 성령으로부터 나오는 기도의 원동력을 구했다. 성령의 충만한 임재로 그의 심령에 기도의 불이 지펴졌던 것이다. 그는 성령을 충만히 받음으로 기도가 고통이 아니라 기쁨이 되었으며 모든 삶의 권능이 되었다. 그 스스로도 생각이 맑아지고 판단이 성숙해지고 의지가 순수해지며 점점 더 그리스도를 닮아갔다. 그의 결점은 감추어졌고 그의 위상은 선하게 세워졌다. 조지 뮬러, 그가 매우 보수적인 신학사상을 갖고 있으면서도 성령을 의지해 기도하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았다는 점은 실로 귀중하다. 일부 사람들처럼 모든 것을 다 하나님이 해주시겠지 하는 막연한 기대는 하지도 않았다. 사람이 해야 할 일을 성실히 하면서 성령을 전적으로 의존하는 기도를 드렸던 것이다. 하나님은 이 시대에 스스로 현명하고 명철하다는 사람보다는 겸손히 성령을 전폭적으로 의지하는 성령 충만한 사람을 사용하신다.
기도를 최고로 중시함. 뮬러의 일과를 면밀히 검토해 밝힌 자료에 의하면 그가 기도를 최고로 중시하며 기도에 가장 매력을 느꼈음을 알 수 있다. 그는 계획하고 생각하며 움직이는 모든 생활에 기도를 최우선으로 삼고 기도로 처리하며 행위했다. 마귀는 언제나 기도보다 사람을 앞세우게 한다. 마귀의 목표는 사람으로 하여금 기도를 멀리하게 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시키는 데 있다. 하지만 뮬러는 기도에 버금가는 것이 없음을 알고 기도를 최우선으로 여기며 항상 깨어 기도했다. 뮬러의 고백은 기도의 가치를 분명히 보여준다. 한 시간 기도한 후에 네 시간 일하는 것이 기도 없이 다섯 시간 일하는 것보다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다. 뮬러는 기도를 항상 최우선순위에 놓았다. 무척 바쁠 때도 기도를 둘째로 돌리는 실수를 범하지 않았다. 기도를 둘째로 여기는 것은 곧 하나님을 둘째로 여기는 것이나 마찬가지 잘못이라고 생각했다. 그는 잠시라도 기도를 비껴가지 않았다. 그것은 곧 자신의 생명줄을 놓는 것으로 자신의 생명을 위기의 길로 몰아넣는 것으로 생각했다. 그는 연약할수록 더욱 기도의 수레바퀴를 힘차게 돌렸다. 기도의 수레바퀴가 돌지 않으면 순식간에 녹슬고 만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 그가 기도의 수레바퀴를 쉬지 않고 돌렸을 때 수많은 고아들이 하나님으로부터 계속 양식을 공급받았고 고아원도 계속 확장되었다. 그렇다면 뮬러만 기도를 소중히 여겼던 것일까? 무엇보다 성경이 기도를 최고로 강조했으며 주님이 기도를 가장 중히 여기셨다. 모세를 비롯해 사무엘, 다윗, 이사야, 다니엘, 바울도 기도가 삶의 중심이었다. 성경의 인물 외에도 요한 웨슬리, 마르틴 루터, 존 녹스, 조나단 에드워즈, 윌리엄 캐리, 데이비드 리빙스턴, 세계적인 전도자 무디 등 앞서간 믿음의 사람들도 역시 기도를 최고로 귀히 여겼다. 마귀는 기도 시간을 송두리째 빼앗으려고 여러 가지 일로 유혹했지만 뮬러는 기도하는 시간을 가장 귀하게 여겼다. 그 기도 시간들이 있었기에 어두운 사선의 숲에서도 사역의 생명을 지탱하며 그리스도의 부요하심을 드러낼 수 있었던 것이다.